유월 이십구일 제십사 대 국회가 개원됐습니다. 초선 의원들이 비교적 많이 진출한 이번 국회는 이날 오전 제백오십칠 회 임시국회 제일 차 본회의에서 십사 대 전반기 이 년 임기의 의장단을 선출했습니다. 최연장자인 팔십오 세 문창모 의원 사회로 진행된 의장단 선거는 추천 없이 무기명 비밀 투표로 실시됐습니다. 투표 결과 국회의장에 민자당의 박준규 의원과 부의장에는 황낙주, 허경만 의원이 뽑혔습니다.
선서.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이날 오후 개원식에는 이백구십구 명 중 이백구십사 명의 의원들이 출석해 국회의원으로서의 직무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했습니다.
국민의 자유와 민주의 증진 및.
이어 노태우 대통령은 제십사 대 국회 개원식 연설에서
의원 여러분, 국회는 나라의 오늘과 내일을 위한 모든 문제가 제기되고 또 논의돼야 할 민의의 전당입니다. 국민과 나라를 위한 일에 여와 야 정파가 따로 있을 수 없습니다. 집권당의 수적 우위에 의한 독주나 소수당의 반대와 투쟁만으로 이룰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번 국회의 개원이 지방자치단체장 선거를 둘러싼 각 당의 이견으로 늦어진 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번 십사 대 국회는 우리 결의 이십일 세기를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시기에 번영하는 통일 한국을 이루어 나가야 할 막중한 책무를 안고 출범했습니다.